안녕하세요. 서누짱입니다. 오늘은 어, 한국과 일본의 결혼 문화 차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어, 제가 십일월 사일이 벌써 결혼기념일 일 주년입니다. 진짜 시간 빠르죠. 그래서 작년에는 일본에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매달 한국에 비행기 타고 가서 결혼 준비를 했기 때문에 진짜 눈코 뜰 새 없는 한 해를 보냈던 것 같아요. 일본에서도 제가 하객으로 몇 번 일본 결혼식에 참가를 해봤거든요. 자연스럽게 한국과 일본의 결혼 문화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좀 인상 깊었던 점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아이패드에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느낀 한국과 일본의 결혼 문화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네, 가장 먼저 결혼이라는 개념의 차이에 대해서 되게 다르다고 느꼈어요. 한국은 이제 결혼을 한다라고 하면 결혼식을 올리는 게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혼인신고는 뭐 아기가 생겼다던가 뭐 집을 구매할 때가 아니면 꽤 미루는 경우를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인신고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일본은 완전 그 반대입니다. 일본에서는 입적이라고 하는데 혼인신고를 하는 게 결혼입니다. 그리고 결혼식은 약간 선택사항이에요. 이제 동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일 년 뒤에 입적, 혼인신고를 하고 이제 그럼 그게 결혼이죠. 그리고 반년에서 일 년 후에 결혼식을 올리는 경우를 저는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제 결혼을 한다고 하면 신혼집을 이제 전세나 매매로 딱 제대로 준비를 하고 그에 맞는 가전, 가구나 살림살이들을 제대로 갖추고 시작을 하는 편이잖아요. 근데 일본은 이제 동거로 해서 월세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각자 자취하면서 쓰던 가전, 가구를 가져와서 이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가전, 가구를 구매한다고 해도 그렇게 투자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어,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부담 없이 어, 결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느꼈어요. 근데 요새 한국 젊은 분들도 약간 일본처럼 결혼하고 싶어 하는 분들 많지 않나요? 근데 아무래도 한국은 양가 부모님도 얽혀 있고 좀 주변의 시선 이런 것도 좀 중요하다고 해야 되나? 어려도 충분히 이제 결혼을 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다음은 프로포즈입니다. 프로포즈에서도 저는 좀 차이점을 많이 느꼈는데 한국은 어, 프로포즈를 한다고 하면 이미 결혼에 합의가 돼 있는 상태에서 결혼식을 올리기 전에 어떠한 타이밍에서 프로포즈를 하잖아요. 근데 일본은 정말 찐 서프라이즈로 프로포즈를 하더라고요. 보통 이제 여자의 생일이라든지 둘만의 기념일 아니면은 뭐 발렌타인데이나 크리스마스 같은 커플들의 그런 이벤트가 있잖아요. 그럴 때 프로포즈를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회사에서 선배가 어, 다음 주에 자기 생일인데 남자친구가 프로포즈를 하지 않을까 하면서 되게 기대를 하길래 어, 뭐지 했는데 어, 진짜 생일에 프로포즈 했어요. <laughs> 그리고 어, 프로포즈를 할 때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가방이라든지 뭐 목걸이 아니면은 뭐 구두 아니면 시계 같은 좀 실용적인 선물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일본은 무조건 반지예요. 그 중에서도 이제 약혼 반지? 이제 약혼 반지라고 해서 저도 <laughs> 반지를 받았는데 이런 다이아 반지, 이런 약혼 반지를 프로포즈 할 때 준답니다. 일본은 약혼 반지, 이런 다이아 반지의 개념이 한국보다 좀 확실하다고 느꼈어요. 뭐 가방이나 이런 거 하는 사람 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일본은 프로포즈가 정말 찐 프로포즈다. 그리고 약혼 반지의 의미가 크다. 그리고 저는 청첩장 문화에서도 되게 차이를 많이 느꼈는데 한국은 이제 종이 청첩장도 사용을 하지만 모바일 청첩장 꽤 많이 활용하잖아요. 모바일 청첩장에는 심지어 그 계좌번호, 축의금 계좌번호까지 이렇게 써있는데 일본에서는 그런 거는 이제 좀 상상도 못할 일이고 어지간하면 종이 청첩장을 사용을 합니다. 청첩장을 받으면 참석 여부에 대해서 어, 회신을 꼭 해야 합니다. 일본에서 청첩장을 준다는 거는 어, 진짜 약간 선택된 <laughs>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어, 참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청첩장 문화가 그렇다 보니까 하객도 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양가 합쳐서 이삼백 명이라고 하면은 일본은 어, 적으면 삼십 명, 보통 오십, 많으면 백 명. 근데 백 명도 일본에서는 하객이 굉장히 많은 편이라고 해요. 그 이유가 어, 한국은 양가 부모님도 주인공이잖아요. 제가 이렇게 저희 자식을 열심히 키워서 결혼을 시켰습니다. 약간 그런 날이기도 한데 그래서 부모님의 손님이 오히려 신랑 신부 손님보다 좀 많지 않나요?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아빠의 회사 동료분들이나 아빠 친구들도 많이 결혼식에 와주셨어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신랑 신부의 정말 친한 친구들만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정말 이제 직계 가족이나 친척이라고 해도 정말 가까운 친척. 어, 한국은 부모님의 잔치, 일본은 정말 그냥 신랑 신부의 지인들만 초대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축의금에서도 저는 차이를 많이 느꼈는데요. 한국은 보통 이제 십만 원 스타트인가요? 어지간한 사이면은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일본은 최소가 삼만 엔 스타트입니다. 그리고 어, 홀수 단위로 축의를 해야 돼서 삼만 엔 다음이 오만 엔이에요. 그래서 약간 좀 일본은 부담이 되는 금액이기도 좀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계좌이체로 축의금을 보내기도 하고 아니면 결혼식장에 그냥 현금만 가져가서 그 봉투랑 이렇게 이름 쓰는 펜이 비치가 되어 있잖아요. 일본은 그 봉투도 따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금액에 따라서 봉투 크기도 커져요. 그래서 오만 엔을 넣는 봉투랑 십만 엔을 넣는 봉투가 다르거든요. 십만 엔을 넣는 봉투가 물론 더 크고 화려합니다. 근데 이 봉투 가격이 진짜 천 엔 이래요. 근데 제가 일본에 오래 살아도 이런 거는 진짜 익숙해지지가 않는데 천 엔 주고 봉투 살 거면은 그걸로 그냥 축의금을 더 하는 게 낫지 않겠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너무 격이 없는지 없는 건지 약간 너무 한국인 같은 발상인지 좀 일본에 오래 살아도 이런 부분은 조금 이해가 아직 조금 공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리고 결혼식인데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다 해서 솔직히 두 시간 정도면은 끝나는 것 같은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연회장으로 옮기고 나서부터 되게 시간이 길어요. 신랑 신부가 준비한 뭐 퀴즈라든지 이벤트를 즐기면서 이제 신부도 컬러 드레스로 갈아입고 나오고 이제 그런 거를 다 같이 보면서 어, 정말 약간 파티를 즐기는 느낌? 한국은 그냥 스피디하게 빨리 결혼식을 끝내서 하객분들을 맛있는 밥 먹이고 집에 보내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하면은 일본은 온전히 정말 신랑 신부를 위한 파티를 한다, 신랑 신부를 위한 결혼식을 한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저도 이제 하객으로 참가를 했을 때 더 기억에 남고 좀 제대로 축하를 해주는 기분이 들었기 때문에 어, 일본이 좀 더 인상 깊은 결혼식이 된 것 같긴 해요. 음, 하객들의 드레스 코드에도 되게 차이가 많은데 한국은 솔직히 드레스 코드랄 게 있나요? 오피스 캐주얼 입고 너무 과하지 않은 미니스커트나 뭐 부츠도 완전 그냥 괜찮고 하얀 옷만 아니면은 뭐든 이렇게 자유로운 분위기잖아요. 근데 일본은 드레스 코드가 아주 빡세게 규정이 있습니다. 뭐 하객용 드레스라고 해서 결혼식에 갈 때 입기 위한 원피스를 아예 따로 팔고 있고요. 그리고 머리도 약간 업스타일이나 이런 거를 미용실에서 아침에 받고 가야 돼요. 그래서 저도 일본 결혼식 갈 때는 미용실에 들려서 아침에 헤어를 다 받고 갔답니다. 옷 같은 경우에도 뭐 민소매 입으면 안 되고 살이 너무 드러나도 안 되고 open-toe shoe도 신으면 안 되고 뭐 등등 되게 뭔가 규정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저도 주변 일본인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일본인 친구들도 그런 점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더라고요. 하객용 드레스 렌탈 이런 것도 일본은 따로 그런 게 그런 서비스, 렌탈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구매를 하기는 했는데 하객으로 결혼식 갈 때도 조금 금액적인 부담이 있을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진짜 제가 제일 관심 갖고 보던 건데 어, 신부의 드레스와 헤어 메이크업이 진짜 굉장히 트렌드가 다르다고 느꼈어요. 한국은 제가 작년에 결혼을 했고 올해도 친구 결혼식 가서 느낀 건데 깔끔, 단정 이런 게 트렌드예요. 그래서 피부는 무조건 투명 메이크업이고 드레스는 실크, 약간 잔잔한 비즈, 그리고 진주 귀걸이 아니면 달랑달랑 안 하는 뭐 작은 다이아 있잖아요. 일본은 진짜 한국과는 정반대로 되게 화려하고 누가 봐도 여왕이고 공주고 내가 주인공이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한국은 좀 심플한 느낌의 드레스를 선호한다고 하면 일본은 그 뒤에 트레이 아시나요? 드레스의 트레이가 굉장히 길더라고요. 그러니까 트레이가 길면 길수록 어, 화려한 드레스가 되는 거거든요.
한국은 되게 심플하게 머리 그냥 로우 번 할 때 일본은 웨이브가 많이 들어간 up style을 한다던가 약간 영국의 여왕이나 디즈니 공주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귀걸이도 되게 화려한 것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부 드레스, 이부 드레스 연회장 돌 때 한국에서는 뭐 본식에서 실크 입으면 연회장 돌 때 좀 비즈 반짝거리는 거를 입는다던가 칼라 드레스 이런 느낌이 아니잖아요. 근데 일본은 뭐 파란색이라든지 노란색, 핑크색 같은 칼라 드레스를 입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울리면 진짜 디즈니 공주 같고 너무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혼을 하면 성씨가 바뀌는 점입니다. 이제 보통 결혼을 하면 아내가 남편 성을 따라가고 그 반대의 경우도 있는데 이건 좀 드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다나카상이다. 근데 스즈키상이랑 결혼을 하면 그 다음날부터 스즈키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회사에서 선배가 어제까지는 뭐 다나카상이었다고 하면은 오늘부터 스즈키로 이름 바뀌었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길래 이름을 갑자기 바꿔서 부르는 게 되게 익숙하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갑자기 제가 결혼해서 성이 바뀐다고 하면은 너무너무 좀 위화감이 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되게 신기하다고 느꼈습니다.
あの会社の先輩だったり日本人の友達に結婚して名字が変わることについてどう思うかについて聞いたことがあるんですけど、やっぱりあのいろいろあって、あのパスポートだったり、まあ、クレジットカード、運転免許証のその名前の更新がやっぱり面倒くさいっていう人もいれば、大好きな人と、うん、同じ名字になることが子供の時からの夢だったっていう人もいたので、いろいろ意見があるんだなと思いました。韓国と日本の結婚文化の違いについてお話をさせていただいたんですけれども、私は個人的にやっぱり結婚して名字が変わることが一番印象的だなと思いました。むしろ日本の方は、え、韓国は名字変わらないのっていう方がいらっしゃるかなとも思うので、もしあの他なんか印象的だな、面白いなって思ったことがあれば、ぜひコメント欄に残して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今日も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た次の動画でお会いしましょう。バイバイ。